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예, 그럼 어머니, 어머니 사진에 잘 나오게 꺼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 순서로는 양가 할아버님께 부탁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첫돌 맞이한 소연이에게 어, 간단한 덕담 한마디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친할아버님 부탁드릴게요.
거, 거기서 그냥 해도
거기서
네, 거기서 아니,
되는데.
예.
하셔도 됩니다.
우리 소연이가 요 근래에 와갖고 많이 아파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아프지 말고 무럭무럭 건강하게 촛불 밝듯이 활활 타도록 그게 손, 소연한테 빌고 싶네. 소연이 오늘 생일 축하해.
네. 예, 그 다음으로는 외할아버님 부탁드릴게요.
둘도 말고 무조건 건강하게 살아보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건강이 최고지.
네, 맞습니다. 아, 양가 할아버님 감사합니다. 예, 덕담 말씀 어, 소연이가 잘 들었고요. 그 다음 순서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순서일 것 같습니다. 하이라이트인 돌잡이 시작을 할 텐데, 예, 제가 물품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 앞에 보이시는 활과 화살은 운동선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공부를 뜻하는 북, 그리고 건강을 뜻하는 시, 판사를 뜻하는 판사봉, 의사를 뜻하는 청진기, 그리고 재물을 뜻하는 엽전, 그리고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직종이죠. 공무원을 뜻하는 마패, 그리고 이것은 실패인데요. 손재주, 디자이너를 의미합니다. 아마 소연이 부모님께서 소연이가 이것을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물품이 있으실 거예요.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할 텐데 아버님 희망 물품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판사봉을 원합니다.
오, 판사봉을 희망하셨고요. 그럼 어머님 의견도 들어봐야 되겠죠? 어머님 의견도.
저는 손재주요.
손재주, 아, 디자이너를 뜻하는 실패를 희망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머님 사진에 잘 나오게 아버님이 아기를 안아주시고 네. 이렇게 조금 잡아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아직, 아직, 예. 그러면 제가 소연아라고 하면 다 같이 잡아라 라고 응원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크 없네, 마이크.
시작하겠습니다. 소연아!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소연아.
이거.
뭐 잡을까?
잡아라.
뭐 잡을까?
이거 봐, 이거 봐.
잡아라.
다 니 거야, 다 니 거.
오이?
뭐 했노?
아, 또 엄마 생각 못했는데.
오!
와, 의사, 의사.
청진기를 잡았습니다.
의사가 되겠네.
의학계, 의학계를 이끌 인재입니다.
예.
어머니께서 요거 내리시고 목에 한번 걸어주시는 거 찍으실게요.
소연아.
부모들이 이런 거 좋아하지.
요즘 병원 자주 가더만 안 지워.
고생을 많이 했구만.
자,
짜잔!
오. 좋네.
의사가 될 인재입니다. 박수 한번 더 주세요. 네, 소연이 청진기 잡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 마지막 순서입니다. 혹시 오신 친지분들께 아버님께서 감사 인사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예. 소연이 첫 생일 맞아서 일단 멀리서 와주셨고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뭐 일 년 동안 건강하고 착하게 잘 자라줘서 소연이한테 너무 고맙고, 그다음에 부모님들한테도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그 앞으로 이제 소연이 건강하고 씩씩하고 착하게 잘 자랄 수 있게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게 빠지셨는데요. 아버님, 어머님께도 한 말씀 <laughs> 해주셔야 됩니다.
아, 제일 고생 많이 했죠. 이제 와이프 미진이 애 놓고 진짜 잘 키워주고 제 뒷바라지도 잘 해주고 해가지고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행복하고 사랑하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박수!
감사합니다.
아,
네, 너무 행복한 가족, 너무 보기 좋고요.
아, 고생 많이 했어.
<laughs> 소연이 첫 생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 소연이가 밝고 건강하게 자라길 희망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 돌잡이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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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뭐.